나 여기 손목 날아가는 거 아니야? 빨라, 빨라. 사람이 별로 있으니까. 저거 맞지? 그렇게 한다고?
내 발모가지와 형의 손모가지는 살았구나. <laughs> 올라가 있어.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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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올라가서 어떻게 하는 거야, 그냥. 또 올라갔어.
어, 올라갔어. 잘 올라갔네.
한 번 더.
일단은 저쪽으로 가서
어, 뭐, 어, 한번 얘기해봐. 어떻게 어떻게 할 거야?
뭐 없어. 일단 저기 갔다가 뭐 맨날 가던 대로 졸로 들어가서 저기 이렇게 가고 가볼 거야.
알았어. 오케이. <laughs> 그게 뭐야? 이렇게 이렇게 그냥 그래 가봐. 한번 봐봐.
그날의 흔적. 여기 마의 구간이네 오늘.
마의 구간.
아파 아파 아파? 아파 아파? 여기 마의 구간이네 오늘. 마의 구간이네 오늘.
어, 되, 되는데?
못 써! 못 써!
오씨, 괜찮아?
못 써!
어, 되, 되는데?
못 써!